안녕하십니까, 몽키테니스의 레드몽키입니다. 오늘의 강의 주제는 스핀 서비스 기본 자세 배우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핀 서비스는 스매싱 동작을 배우고 난 다음 배우는 동작입니다. 때로는 포핸드, 백핸드만 배우고 난 후에 스핀 서비스를 배우기도 합니다. 스핀 서비스는 일 단계 준비 자세부터 오 단계 팔로우스루까지 단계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스핀 서비스는 일 단계 준비 자세부터 오 단계 팔로우스루까지 단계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스핀 서비스를 잘 넣으려면 기본적으로 스윙부터 제대로 배워야 되겠죠. 자, 그럼 스핀 서비스 기본 자세 동작을 제대로 한번 배워볼까요? 오늘의 강의 주제, 스핀 서비스 기본 자세 배우기 일 단계 준비 자세를 배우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배우셔야 할 게 있죠. 바로 스핀 서비스 그립 잡는 방법입니다. 스핀 서비스 그립 잡는 방법은 몽키테니스 사이트 스킬업 좌측 메뉴를 보시면 입문 그립 잡는 방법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 메뉴를 클릭하시고 들어가셔서 스핀 서비스 그립 잡는 방법 강의를 먼저 시청하시고 난 후에 오늘의 강의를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스핀 서비스 일 단계 준비 자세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준비 자세를 할 때는 왼발은 앞에, 오른발은 뒤쪽에, 그리고 왼손은 라켓 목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라켓 헤드는 다른 준비 동작과 같이 내 눈높이보다 높게 들지 마시고 살짝 떨어진 상태. 그 대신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라켓 헤드가 주먹보다는 당연히 높아야겠죠. 이렇게 떨어뜨리고 계시면 안 됩니다. 세워진 상태. 그리고 뒤에서 보시면 이 오른발의 뒤꿈치는 세워진 상태.
그리고 왼발의 앞꿈치는 한 시 방향이나 두 시 방향. 물론 서비스는 대각선으로 놓는 동작이기 때문에 이 코트를 넣는 위치에마다 이 왼발의 각도 또한 달라집니다. 그 강의는 차후에 제가 따로 여러분들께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 자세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가슴의 방향은 두 시 방향. 이렇게 앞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옆을 보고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왼쪽 어깨는 앞에, 오른쪽 어깨는 뒤에 있는 상태. 이렇게 첫 번째 준비 자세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바로 테이크백이죠. 테이크백은 라켓 헤드를 떨어뜨리면서 지금 손 동작만 한번 보십시오. 라켓 헤드를 그대로 밑으로 떨어뜨리면서 주먹을 뺍니다. 이때 옆에서 보시면 라켓 헤드 끝과 내 주먹이 수직으로 세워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대로 보십시오. 준비, 둘. 준비 자세를 한 상태에서 이 주먹은 뒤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대로 주먹을 중심으로 해서 그대로 당겨서 빼시면 되는 거죠. 자, 이때 해야 될 게 바로 왼손도 같이 따라 나오고 오른발 뒤꿈치는 밟아주면서 왼발 앞꿈치는 세워집니다. 이때 체중 이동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다시 준비, 둘, 다시 준비, 둘. 자, 이렇게 테이크백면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백 퍼센트의 테이크백입니다. 준비 자세를 한 상태에서 둘, 테이크백. 둘 동작에서는 백 퍼센트의 테이크백을 한 것이 아니라 준비 자세에서 오십 퍼센트의 테이크백만 해준 것이죠. 그리고 난 다음 셋 동작을 했을 때 체중을 다시 왼발로 이동을 하면서 셋. 이때 토스는 아직까지 하지 않습니다. 스윙의 동작부터 여러분들이 먼저 익히셔야 되기 때문에 원래는 준비 자세 둘, 라켓 헤드를 백 퍼센트 테이크백을 하면서 토스를 같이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스윙 동작을 익혀야 되기 때문에 토스는 제외한 상태에서 이 오른손 테이크백 동작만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준비, 둘, 오십 퍼센트 테이크백, 셋. 체중이 다시 왼발로 이동하면서 백 퍼센트의 테이크백. 이때 이 라켓의 면은 내 머리 뒤쪽을 바라봐 줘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뒤에서 봤을 때 이 오른쪽 팔꿈치와 주먹, 주먹은 여섯 시 방향으로 이렇게 바라봐 주고 있어야 됩니다.
테이크백을 했을 때 이 팔꿈치의 방향이 네 시나 다섯 시 방향이 아닌 완전히 빠진 여섯 시 방향. 그리고 라켓의 면이 내 머리 뒤쪽을 바라봐줘야 된다고 했는데 이때 이렇게 하늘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살짝 닫은 상태, 이 상태로 백 퍼센트의 테이크백을 다 해주는 것이죠. 다시 준비, 둘, 그리고 셋, 이렇게 테이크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 네 번째 동작은 토스입니다. 이 토스는 이 공을 던지는 동작인데요. 서비스들마다의 이 던지는 동작이 다 다릅니다. 오늘의 강의 주제는 스핀 서비스니까 공을 던질 때 이 왼손은 세 시 방향으로, 자, 세 시 방향으로 이렇게 던지는 것이죠. 그리고 공이 임팩트 맞는 위치는 내 머리 뒤쪽인 이 위치입니다. 지금 이 위치에 공이 올 수 있도록 세 시 방향에서 공을 던져야 되는 것이죠. 그럼 공이 이렇게 날아가서 내 머리 뒤쪽에서 임팩트가 될 수 있도록. 다시 준비 자세 하나, 둘, 셋, 그리고 난 다음 넷. 토스를 할 때 이 왼손의 동작은 세 시 방향으로 가서 공은 내 머리 뒤쪽으로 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죠. 그리고 난 다음 다섯, 임팩트입니다. 임팩트. 임팩트는 내 머리 뒤쪽에서 주먹이 먼저 끌고 올라오면서 헤드로 공을 쳐주는 것입니다. 자, 지금 라켓 헤드를 쳤을 때 라켓 헤드 높이가 지금 이렇게 높죠. 자, 그럼 공이 임팩트 맞는 시점이 이 위치가 아니라 임팩트가 맞는 시점은 이 위치입니다. 이 위치에서 임팩트를 맞추고 라켓 헤드를 세워주면서 스핀을 걸 수가 있는 것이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스윙은 똑같지만 임팩트 맞는 위치가 이 위치에서 맞는다면 스핀이 잘 걸리지 않습니다. 조금 더 떨어진 상태에서 헤드를 쳐줘야지만 스핀을 걸 수가 있는 것이죠. 다시 준비, 둘, 셋, 토스, 넷, 그리고 난 다음 임팩트, 다섯. 여기서, 여기서 임팩트입니다. 머리 뒤에서 임팩트를 맞추고 쳐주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스윙 팔로스루 여섯. 여섯은 공을 헤드를 치고는 그대로 이 면이 지금 앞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죠. 지금 옆에서 보시면 이 라켓의 면이 정확하게 앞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스핀을 치고 이 라켓의 면이 앞을 바라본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돌려주는 것이죠. 이렇게 돌려주게 되면 임팩트 시에 스윙을 회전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스핀을 줄 수가 있는 것이죠. 다시 준비 자세, 둘, 셋, 백 퍼센트 테이크백을 먼저 하고 난 다음 넷, 토스를 세 시 방향으로 던져서 머리 뒤쪽으로 갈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다섯, 임팩트, 임팩트. 그죠? 주먹을 끌어올리면서 헤드가 세워지는 것이죠. 이때 참 제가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게, 임팩트 시에는 왼손을 공을 가르치고 있다가 왼손이 빠져주면서 임팩트입니다. 이때 왼손은 땅을 가르치고 있죠. 다시 준비, 둘, 셋, 넷, 임팩트, 다섯. 그리고 면이 앞을 바라본 상태에서 그대로 여섯. 스핀 서비스는 팔로우 스루를 하고 난 다음 임팩트를 맞은 이 면이 열한 시 방향이나 열 시 방향을 바라봐줘야 합니다. 플랫 서비스는 임팩트를 맞추고 라켓 면이 그대로 여섯 시 방향을 바라보지만, 스핀 서비스는 여기서 공을 회전을 바깥쪽으로 주기 때문에 그대로 돌아온다면 라켓의 면이 열한 시나 열 시 방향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다시 준비 자세, 둘, 셋, 토스, 넷, 임팩트, 다섯, 팔로우스루, 여섯. 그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일 단계 준비 자세부터 육 단계 팔로우스루까지 스윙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다면 그때는 이제 스윙을 다섯 단계로 줄여서 한번 해보는 것이죠. 자, 준비 자세를 한 상태에서 둘, 셋, 넷, 토스, 임팩트와 팔로우 스루를 구분 없이 한 번만에 바로 다섯, 땅. 다시 준비 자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섯 단계로 한 스윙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다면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네 단계로 줄여서 스윙을 해보는 것이죠. 그런데 이 네 단계로 스윙을 구분해서 연습을 할 때는 그 전에 연습했던 동작들과 조금 다릅니다. 우선 백 퍼센트의 테이크백을 할 때 토스도 같이 동시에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임팩트를 할 때 점프라는 동작도 동시에 같이 해줘야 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 자세를 한 상태에서 둘, 둘 동작은 똑같죠. 자, 셋, 셋 동작에서 백 퍼센트의 테이크백을 하면서 동시에 토스를 같이 셋. 이때 오른발을 살짝 왼발 옆으로 붙입니다. 다시 준비 자세 하나, 둘. 자, 토스와 백 퍼센트 테이크백을 하면서 오른발을 왼발 옆으로 붙입니다. 셋.
그죠? 그리고 난 다음 이제 임팩트부터 팔로우 스루 스윙이죠. 이때 임팩트를 맞추면서 같이 동시에 점프를 하면서 셋, 이렇게 하는 것이죠. 다시 준비 자세, 둘, 셋, 넷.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이 팔로우 스루를 하고 난 다음에는 이 왼발로 내 몸의 균형을 다 잡고 있어야 되고, 이 오른발은 절대로 앞으로 나와서는 안 됩니다. 뒤에 빠져 있는 상태, 이렇게 동작을 만들어 주셔야 되고, 왼발로 내 몸의 균형을 다 잡아놔야 하는 것이죠. 자, 준비 자세, 둘, 셋, 넷. 이렇게 왼발로 몸의 중심을 잡고 오른발은 뒤로 빠져져 있는 상태. 이렇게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여섯 단계로 구분해서 스윙 연습을 하시고, 그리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다면 두 번째는 다섯 단계로 줄여서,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네 단계로 전체적인 연결되는 스윙을 연습을 하시면 스핀 서비스 기본 자세 동작을 부드럽게 만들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 몽키테니스 회원님들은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스핀 서비스 동작을 단계별로 하나하나 제대로 습득하셔서 전체적인 부드러운 스윙을 만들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섯, 그리고 면이 앞을 바라본 상태에서 그대로 여섯. 스핀 서비스는 팔로우 스루를 하고 난 다음 임팩트를 맞은 이 면이 열한 시 방향이나 열 시 방향을 바라봐줘야 합니다. 플랫 서비스는 임팩트를 맞추고 라켓 면이 그대로 여섯 시 방향을 바라보지만, 스핀 서비스는 여기서 공을 회전을 바깥쪽으로 주기 때문에 그대로 돌아온다면 라켓의 면이 열한 시나 열 시 방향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다시 준비 자세, 둘, 셋, 토스, 넷, 임팩트, 다섯, 팔로우스루, 여섯.
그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일 단계 준비 자세부터 육 단계 팔로우 스루까지 스윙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다면 그때는 이제 스윙을 다섯 단계로 줄여서 한번 해보는 것이죠. 자, 준비 자세를 한 상태에서 둘, 셋, 넷, 토스, 임팩트와 팔로우 스루를 구분 없이 한 번만에 바로 다섯, 땅. 다시 준비 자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섯 단계로 한 스윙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다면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네 단계로 줄여서 스윙을 해보는 것이죠. 그런데 이 네 단계로 스윙을 구분해서 연습을 할 때는 그 전에 연습했던 동작들과 조금 다릅니다. 우선 백 퍼센트의 테이크백을 할 때 토스도 같이 동시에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임팩트를 할 때 점프라는 동작도 동시에 같이 해줘야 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 자세를 한 상태에서 둘, 둘 동작은 똑같죠. 자, 셋, 셋 동작에서 백 퍼센트의 테이크백을 하면서 동시에 토스를 같이 셋. 이때 오른발을 살짝 왼발 옆으로 붙입니다. 다시 준비 자세 하나, 둘. 자, 토스와 백 퍼센트의 테이크백을 하면서 오른발을 왼발 옆으로 붙입니다. 셋. 그죠? 그리고 난 다음 이제 임팩트부터 팔로우 스루 스윙이죠. 이때 임팩트를 맞추면서 같이 동시에 점프를 하면서 셋, 이렇게 하는 것이죠. 다시 준비 자세 둘, 셋, 넷. 여러분들이 스핀 서비스를 잘 넣으려면 기본적으로 스윙부터 제대로 배워야 되겠죠. 자, 그럼 스핀 서비스 기본 자세 동작을 제대로 한번 배워볼까요? 오늘의 강의 주제, 스핀 서비스 기본 자세 배우기 일 단계 준비 자세를 배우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배우셔야 할 게 있죠. 바로 스핀 서비스 그립 잡는 방법입니다. 스핀 서비스 그립 잡는 방법은 몽키테니스 사이트 스킬업 좌측 메뉴를 보시면 입문 그립 잡는 방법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 메뉴를 클릭하시고 들어가셔서 스핀 서비스 그립 잡는 방법 강의를 먼저 시청하시고 난 후에 오늘의 강의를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스핀 서비스 일 단계 준비 자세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준비 자세를 할 때는 왼발은 앞에, 오른발은 뒤쪽에.
그리고 왼손은 라켓 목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라켓 헤드는 다른 준비 동작과 같이 내 눈높이보다 높게 들지 마시고 살짝 떨어진 상태. 그 대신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라켓 헤드가 주먹보다는 당연히 높아야겠죠. 이렇게 떨어뜨리고 계시면 안 됩니다. 세워진 상태. 그리고 뒤에서 보시면 이 오른발의 뒤꿈치는 세워진 상태. 그리고 왼발의 앞꿈치는 한 시 방향이나 두 시 방향. 물론 서비스는 대각선으로 놓는 동작이기 때문에 이 코트를 넣는 위치에마다 이 왼발의 각도 또한 달라집니다. 그 강의는 차후에 제가 따로 여러분들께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 자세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가슴의 방향은 두 시 방향. 이렇게 앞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옆을 보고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왼쪽 어깨는 앞에, 오른쪽 어깨는 뒤에 있는 상태. 이렇게 첫 번째 준비 자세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바로 테이크백이죠. 테이크백은 라켓 헤드를 떨어뜨리면서, 지금 손 동작만 한번 보십시오. 라켓 헤드를 그대로 밑으로 떨어뜨리면서 주먹을 뺍니다. 이때 옆에서 보시면 라켓 헤드 끝과 내 주먹이 수직으로 세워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대로 보십시오. 준비, 둘. 준비 자세를 한 상태에서 이 주먹은 뒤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대로 주먹을 중심으로 해서 그대로 당겨서 빼시면 되는 거죠. 자, 이때 해야 될 게 바로 왼손도 같이 따라 나오고 오른발 뒤꿈치는 밟아주면서 왼발 앞꿈치는 세워집니다. 이때 체중 이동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다시 준비. 바라봐줘야 된다고 했는데 이때 이렇게 하늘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살짝 닫은 상태. 이 상태로 백 퍼센트의 테이크백을 다 해주는 것이죠. 다시 준비, 둘, 그리고 셋. 이렇게 테이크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 네 번째 동작은 토스입니다. 이 토스는 이 공을 던지는 동작인데요. 서비스들마다의 이 던지는 동작이 다 다릅니다. 오늘의 강의 주제는 스핀 서비스니까 공을 던질 때 이 왼손은 세 시 방향으로, 자, 세 시 방향으로 이렇게 던지는 것이죠. 그리고 공이 임팩트 맞는 위치는 내 머리 뒤쪽인 이 위치입니다. 지금 이 위치에 공이 올 수 있도록 세 시 방향에서 공을 던져야 되는 것이죠. 그럼 공이 이렇게 날아가서 내 머리 뒤쪽에서 임팩트가 될 수 있도록. 다시 준비 자세 하나, 둘, 셋, 그리고 난 다음 넷. 토스를 할 때 이 왼손의 동작은 세 시 방향으로 가서 공은 내 머리 뒤쪽으로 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죠. 그리고 난 다음 다섯, 임팩트입니다. 임팩트. 임팩트는 내 머리 뒤쪽에서 주먹이 먼저 끌고 올라오면서 헤드로 공을 쳐주는 것입니다. 자, 지금 라켓 헤드를 쳤을 때 라켓 헤드 높이가 지금 이렇게 높죠. 자, 그럼 공이 임팩트 맞는 시점이 이 위치가 아니라 임팩트가 맞는 시점은 이 위치입니다. 이 위치에서 임팩트를 맞추고 라켓 헤드를 세워주면서 스핀을 걸 수가 있는 것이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스윙은 똑같지만 임팩트 맞는 위치가 이 위치에서 맞는다면 스핀이 잘 걸리지 않습니다. 조금 더 떨어진 상태에서 헤드를 쳐줘야지만 스핀을 걸 수가 있는 것이죠. 다시 준비, 둘, 셋, 토스, 넷, 그리고 난 다음 임팩트, 다섯. 여기서, 여기서 임팩트입니다. 머리 뒤에서 임팩트를 맞추고 쳐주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스윙 팔로스루 여섯. 여섯은 공을 헤드를 치고는 그대로 이 면이 지금 앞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죠. 지금 옆에서 보시면 이 라켓의 면이 정확하게 앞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스핀을 치고 이 라켓의 면이 앞을 바라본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돌려주는 것이죠. 이렇게 돌려주게 되면 임팩트 시에 스윙을 회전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스핀을 줄 수가 있는 것이죠. 다시 준비 자세, 둘, 셋, 백 퍼센트 테이크백을 먼저 하고 난 다음 옆에서 보시면 이 라켓의 면이 정확하게 앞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스핀을 치고 이 라켓의 면이 앞을 바라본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돌려주는 것이죠. 이렇게 돌려주게 되면 임팩트 시에 스윙을 회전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스핀을 줄 수가 있는 것이죠. 다시 준비 자세, 둘, 셋, 백 퍼센트 테이크백을 먼저 하고 난 다음 넷, 토스를 세 시 방향으로 던져서 머리 뒤쪽으로 갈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다섯, 임팩트, 임팩트, 그죠? 주먹을 끌어올리면서 헤드가 세워지는 것이죠. 이때 참 제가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게, 임팩트 시에는 왼손을 공을 가르치고 있다가 왼손이 빠져주면서 임팩트입니다. 이때 왼손은 땅을 가르치고 있죠. 다시 준비, 둘, 셋, 넷, 임팩트, 다섯. 그리고 면이 앞을 바라본 상태에서 그대로 여섯.
스핀 서비스는 팔로우 스루를 하고 난 다음 임팩트를 맞은 이 면이 열한 시 방향이나 열 시 방향을 바라봐줘야 합니다. 플랫 서비스는 임팩트를 맞추고 라켓 면이 그대로 여섯 시 방향을 바라보지만 스핀 서비스는 여기서 공을 회전을 바깥쪽으로 주기 때문에 그대로 돌아온다면 라켓의 면이 열한 시나 열 시 방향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다시 준비 자세, 둘, 셋, 토스, 넷, 임팩트, 다섯, 팔로우 스루, 여섯. 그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일 단계 준비 자세부터 육 단계 팔로우 스루까지 스윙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다면 그때는 이제 스윙을 다섯 단계로 줄여서 한번 해보는 것이죠. 자, 준비 자세를 한 상태에서 둘, 셋, 넷, 토스, 임팩트와 팔로우 스루를 구분 없이 한 번만에 바로 다섯, 땅. 다시 준비 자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섯 단계로 한 스윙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다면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네 단계로 줄여서 스윙을 해보는 것이죠. 그런데 이 네 단계로 스윙을 구분해서 연습을 할 때는 그 전에 연습했던 동작들과 조금 다릅니다. 우선 백 퍼센트의 테이크백을 할 때 토스도 같이 동시에